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책으로 마인드셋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은 영국 소설가 러디어드 키플링의 만약에라는 시를 소개합니다. 이 시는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시로도 유명한데요. 그가 투자해서 손해를 보거나 시장이 침체되었을 때 읽는다고 해서 더 유명해졌습니다. 투자자로서 마인드를 가다듬는 데도 좋겠지만 무엇보다 인생을 직시하면서 보다 용감하게, 보다 유연하게 살아가는 데 영감을 주는 시입니다. 마음이 복잡할 때 꺼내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. 만약 모두가 이성을 잃고 너를 탓할 때 냉정을 유지할 수 있다면, 만약 모두가 너를 의심할 때 내 자신을 믿고 그들의 의심마저 이해해 줄 수 있다면, 만약 기다리면서도 기다림에 지치지 않을 수 있다면, 남에게 속더라도 남을 속이지 않으며 미움을 받더라도 미워하지 않으며 그러면서도 너무 선량한 척하지도 너무 현명한 척하지도 않는다면, 만약 꿈을 꾸면서도 꿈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다면, 만약 생각하면서도 생각을 목표로 삼지 않을 수 있다면, 만약 성공과 실패를 만나더라도 두 가지를 똑같이 대할 수 있다면, 만약 내가 말한 진실이 악인들에 의해 왜곡되어 어리석은 자들을 올가매는 덫이 되어도 참을 수 있다면, 평생을 바친 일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도 낡은 연장을 들고 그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, 만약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걸고 단 한 번의 도박에 걸 수 있다면, 다 잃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잃은 것에 대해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는다면, 만약 모든 것을 이룬 후에도 변함없이 내 심장과 신경과 힘줄이 널 위해 일할 수 있다면, 남은 거라곤 버텨라고 말하는 의지밖에 없을 때까지 여전히 버틸 수 있다면, 만약 군중과 이야기하면서도 자신의 덕을 키울 수 있다면, 만약 왕과 함께 걸으면서도 오만하지 않을 수 있다면, 만약 적이든 친구든 너를 해치지 않게 할 수 있다면, 만약 모두를 중하게 여기되 누구에게도 지나치게 치우치지 않는다면, 만약 가차없이 흐르는 일 분을 육십 초 달리기로 가득 채울 수 있다면, 이 세상과 그 안의 모든 것이 너의 것이며 비로소 너는 어른이 되는 것이다.